안녕하세요, 온비스입니다. 어, 오늘도 뭐 블로그에 관한 소식을 좀 가져왔는데요. 어, 지금 블로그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어, 혹시 여러분들 블로그 꾸준히 계속 하셨던 분들이시라면 눈치를 챘겠지만 포스팅하기 싫은 날 혹은 포스팅을 대충대충 하고 싶은 날이 다들 있으시죠. 그럴 때 제가 이제 저도 카페에서 사람들에게 알려드릴 때 그럴 때는 그냥 일상글을 포스팅하되 이미지 세네 개 정도랑 어, 이제 간단한 글 정도만 사용해라. 이렇게 글을 편하고 쉽게 적어서 이제 블로그를 꾸준히 하는 거를 강요드렸는데, 어, 지금 그 말씀드린 일상글의 기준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최근에 어, 이제 열 개 이하의 사진이 담긴 글들은 많이 노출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상글들 같은 경우가 어, 최소 열 개 이상의 컨텐츠와, 컨텐츠라는 건 이미지겠죠. 열 줄 이상의 글, 그리고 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담겨있지 않으면 쉽게 노출이 되지 않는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개수 쌓으려고 하는 일반적인 블로그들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긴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지금 이런 현상이 생겼다면 우리는 적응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바로바로 적응해서, 적용해서 바로바로 해나가면 되니까 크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출근길 일상을 찍는다 그래서 전철 뭐 걸어서 출근하는 길, 뭐 나무가 좋네요, 뭐 숲이 좋네요, 어떻네요, 오늘 기분이 어떻네요, 전철역 풍경은 어떻고 전철역은 이래요, 이런 느낌의 글을 쓰셔도 상관없는 거거든요. 이런 글들이 준비해야 될 건 열 장의 사진, 열 장 이상의 사진과 이미지, 아, 열 장의 사진 이미지와 즉 글들이 좀 필요하겠죠. 간만에 영상 찍으려니까 조금 어색하네요. 어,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컨텐츠에 집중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컨텐츠, 양질의 컨텐츠를 판단하는 기준은 일단 이미지 자체로 양질의 컨텐츠인지 아닌지 사진 한 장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포토그래퍼가 아니거든요. 그 이십만이 되는 블로거들 전부 포토그래퍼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사진에 대한 질은 우리가 프로 사진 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구분을 못하지만 사진 개수와 글 내용들 가지고 아, 이 컨텐츠가 좋겠구나 아니다를 네이버 봇을 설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사진에 대한 정보들 있겠죠. 메타값이라고 하죠. 이런 메타값을 삭제한 채 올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데이터가 있는 채로 올리는 게 나을까요? 당연히 데이터가 있는 곳과 가장 최신의 사진들 있는 걸 더 좋아할 겁니다. 이건 제 예상이에요. 하지만 제 피셜이라는 얘기인데 그럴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이 조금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볼까요? 자꾸 누가 캡처한 이미지를 써요. 그런 이미지는 중복이에요. 고객 입장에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체류 시간이 짧아지고 필요한 데이터가 아니라서 광고 클릭도, 애드포스트나 이런 광고 클릭도 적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네이버라면 이런 이미지를 좋아할까요? 안 좋아하겠죠.
때문에 지금 전보다 캡처 이미지 단속이 좀 더 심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캡처 이미지만으로 키웠던 블로그들이 예전에 노출이 잘 되고 했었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 노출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정확한 비례가 필요하다는 거죠. 정비례적으로 내가 찍은 사진으로 꾸준히 포스팅하다 어쩌다 이제 한두 장 이렇게 캡처 이미지가 필요해서 넣는 것과 캡처 이미지로 전체 포스팅을 하는 것 비율을 보게 되면 누락은 당연히 캡처 이미지 전체로 한 게 훨씬 순위가 빨리 떨어지겠죠. 마찬가지예요. 고객들도 실제 사용하는 사진을 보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어떤 캡처 이미지만 줄줄이 있어요. 각 뭐 이런 사진, 이런 블로그들을 대변하자면 분양 블로그들이 있겠죠. 아파트 분양 블로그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중복된 이미지를 다 같이 사용하잖아요. 그런 게 굉장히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로 이제 필터링이 되겠죠. 어, 인플루언서 블로거들한테 내가 돈 주고 맡겼어요. 근데 얼마 못 버텨요. 그 인플루언서 블로그, 여러분들이 인플루언서 블로거가 됐다 그래서 좋아할 게 아닌 게 광고 다 받아오잖아요. 그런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인플루언서 블로거가 됐다면 가서 직접 체험을 하고 촬영을 해주는 것까지는 오케이 하는데 이런 식으로 사진을 받아서 사용하거나 중복된 이미지를 계속 사용한다는 것은 뭐 그냥 블로그 죽이겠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음, 블로그 이제 키우는 이유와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글을 써서, 글이 아니라 영상을 찍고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저한테 이제 질문 쪽지가 온 것들이 있더라고요. 어, 블로그를 쓰긴 쓰는데 트래픽 유입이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제가 예를 들어 음, 자동차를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그랜저 카페에다가, 아, 그랜저 자동차에다가 그랜저 자동차 이제 뭐 간단하죠. 어, 엔진오일 교체 방법 이런 걸 쓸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워셔액 넣는 방법 이런 것들 쓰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말고 그 전전 자동차에 대한 거 워셔액 교체라고 해서 지금 트래픽이 하루에도 몇십 명씩 들어오거든요. 꾸준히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런 그들은, 이런 키워드들은 제 블로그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어, 롱 테일 키워드라고도 많이 말을 하죠. 이런 글을 적으신 다음에 자동차 동호회 카페에다 올리세요. 그래갖고 뭐 워셔액 쉽게 가는 방법 이런 식으로 적게 되면 그 트래픽이 몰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 블로그에 있는 공유하기 기능이 있을 거예요. 공유하기로 해서 카페에 올리게 되면 출처가 남게 되고 그 출처로 들어가게 되면 그 내 블로그에 대한 더 뭐 자동차에 관련된 글이 많다 하면 자동차에 관련된 사람들이 이제 궁금한 같은 차를 운행하는 동호회 사람들이기 때문에 궁금하게 되면 더 클릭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 밑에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어, 블로그 글을 쓰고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시계 포스팅을 좀 많이 하는데 시계 포스팅에서 하단에 예전에 내가 포스팅했던 시계에 관련된 내용들을 쭉 링크를 첨부해놔요. 그럼 그 블로그 안에서 체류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이런 것들을 적극 활용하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자동차에 관련된 포스팅을 했다면 전에 자동차에 썼던 그런 포스팅 여러 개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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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갖다 붙이라는 거죠. 꼬리에다가. 그렇게 포스팅 하시면은 트래픽을 모으는데 어려움도 없거든요. 이게 이제 뭐 카페 게릴라 마케팅으로 해서 이제 저희 블로그 채널, 아니, 온비스 채널에 보게 되면 영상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기도 한데, 게릴라 마케팅이라 그래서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여러분들. 자, 내가 워셔에 가는 법이 궁금해요. 혹은 워셔에 갈아야 될 일이 생겨요. 그럴 때 이 영상을 참고하면 되는데, 이건 나한테 이렇게 차업, 작업한 이 컨텐츠는 나한테 정보죠. 광고가 아니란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정보를 제공하고 트래픽을 모으면 돼요. 광고는 그 다음, 블로그가 성장한 그 다음에 광고를 해도 된다는 거죠. 이해하시겠나요? 어, 오늘은 가장 중요한 내용을 이제 다시 되짚어보면 일상글의 기준이 바뀌었다. 일상글 같은 경우 예전에 이제 세네 개의 이미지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최소 열 개 이상의 이미지와 열 줄 이상의 글들이 있어야 노출이 잘 된다. 어, 결국에 블로그를 키우기 위한 그냥 일상글을 적는 분들도 열 개 이상의 사진, 한 개의 포스팅이에요. 한 개의 포스팅에 열 개 이상의 사진과 열 줄 이상, 열 줄 이상의, 어, 글이 들어가지 않는 한 쉽게 노출이 되지 않는다. 아, 물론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열 줄이 아니라 한 일곱, 여덟 줄도 노출이 되더라고요. 짧은 글인데도. 그런 것들도 있는 반면에 좀 더 컨텐츠에, 좋은 컨텐츠, 양질의 컨텐츠에 집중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경우에 지난번에 제 영상, 어, 밑에 태그 걸어 드릴 텐데, 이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남들이 없는 거, 영상이라든지 어떤 십 초짜리 영상, 일 분짜리 영상, 혹은 뭐 어떤 파일이라든지 피디에프 제공한다든지 이런 것들, 다른, 다른 블로그에 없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주면 줄수록 블로그는 큽니다. 제가 어떤 걸 했냐면, 어, 이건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체류 시간 말고 댓글도 많이 달리게 하는 방법인데, 저는 피디에프로 전부해요. 어떤 시계라든지 뭐 어떤 것들에 대한 걸 포스팅할 때 제가 나중에 필요해서 볼 수도 있겠지만 고객들 대부분 설명서를 많이 안 보거든요. 갖고 있지도 않고, 또한 시계 회사에서 많이 제공도 하지 않고 있고요. 제공을 하는데 대충 제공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뭐 지샥이라든지 이런 브랜드의 시계를 보더라도. 그런 경우에는 전자시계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기능이 많기 때문에 그런 매뉴얼이 이제 본사 사이트에 나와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나 뭐 아이, 어, 애플워치도 마찬가지죠. 그런 것들을 매뉴얼을 같이 내 블로그 포스팅 내용 안에 첨부를 해주잖아요. 그거 굉장히 유입률도 높고 다운도 많이 해갑니다. 다운해가면서 그냥 안 해가요. 감사합니다, 어쩐다 이런 얘기도 댓글도 쓰죠. 자, 댓글 달리는 방법 하나 또 배우셨죠? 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어, 밑에, 어, 댓글에 질문 달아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일상글을 포스팅하셔도 사진 몇 개, 열 개 이상, 글은 몇 개, 몇 줄 이상, 열 줄 이상 이 노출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아시겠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지금 아직 시간이 이제 네 시 오십 분, 저녁 먹긴 조금 이른 시간인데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